이번 사고로 유족들이 여러 번 상처를 받았을 생각을 하면 참 마음이 아픕니다.
반면에 가해 차량 동승자가 제작진에게 서로 합의하에 이 씨가 운전하게 된 거다 이렇게 주장을 했잖아요. 그런데 렌터카를 빌린 지인 최 씨가 이 씨에게 차를 뺏겼다라고 주장한 것과 좀 엇갈립니다. 저는 이 점이 가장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누군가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예.
경찰에서 지금 수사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진실이 반드시 밝혀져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이야기를 찾아 떠나는 실화탐사대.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목요일 밤 9시 더 놀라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BS.
자, 건배. 아, 반갑습니다.
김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멜로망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콘서트 투어 준비도 하고 있다고.
예, 맞습니다. 저희 5월 말부터 시작해서 7월 말까지 멜로망스 전국 투어 10개 도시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야, 너무 좋겠다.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아니, 그나저나 뭐 앨범이 나온다고 들었는데.
아, 맞습니다. 6월 16일 날에 제가 또 앨범이 Glow to Age라는 앨범으로 다시 컴백하게 됐습니다. 주제가 청춘의 지는 과정을 좀 담았습니다.
청춘이 지는 과정?
지는 과정이요. 네. 성숙해져가는 과정을 좀 담은 것 같습니다.
우리 꼬꼬매 나르샤 씨가 나와주셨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팬이에요, 진짜.
그래요?
네, 이 프로그램 너무 즐겨보고 도현 씨 너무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네요.
응. 그러면 또 친구 모드로 얘기를 해야 되니까 편하게 좀 말을 놓는 걸로.
그치, 좋지, 좋지.
언니 혹시 별명 있어? 별명.
어렸을 때는 땅콩이었나?
모 지금 방송사에서 제가 밴드 음악 감독을 좀 하고 있는데 정마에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정말.
네, 정동환 마에스트로 이렇게 해서.
아.
강아지 거를 닮아가지고 사모예드.
형도 동물이 별명이었는데.
어? 강아지 과인 것 같긴 한데.
강아지는 아니야.
고양이?
즐겨 먹는 것 중에.
오? <laughs> 돼지?
맞아. 내가 소아 비만 출신이거든.
아.
세상에서 제일 유치한 별명 짓기 뭔지 알지? 이름으로 짓는 거.
<laughs>
나 때는 장 씨는 뭐 짱가, 장돌뱅이.
장독대라고.
왜 이렇게 내가 별명 이야기를 하느냐. 오늘 이야기할 사람도 별명이 하나 있는데 바로
발발이.
발발이?
발발이.
귀여운 느낌?
귀여운 느낌.
그냥 발발이 뭔가 빠릿빠릿하다.
좀 열심히 뛰어다닐 것 같은.
그렇지.
자, 근데 이 귀여운 별명과는 다르게 이 사람 엄청난
엄청난 범행을 저질렀어.
자, 이 사건은 국내 연쇄 강력 범죄 중에 가장
가장 많은 피해자를 낳은 사건이래.
소름 돋았어.
폭행 관련?
폭행.
폭행 아니면?
뭔가 사기거나 그런 쪽이 아닐까.
사기.
자, 최악의 범죄자가 저지른 최대 피해 규모의 사건. 그 정체를 알려드릴게.
알려진 피해자만
184명.
지금도 말 한마디 하는데 얼굴 10cm씩 찍겠다.
와, 너무 무섭다.
100여 건의 연쇄 성폭행 범
이른바 발바리 사건을 발바리라고 불리는 용의자가
모든 형사들이
미치도록 잡고 싶어했던 발바리.
그 모든 이야기를 들려줄게.
때는 2006년 1월 대전에 있는 경찰서야.
왔어. 아, 오늘은 별일이 없어. 그냥 커피 한잔 하고 가.
형사가 한 남자를 반갑게 맞이해.
그는 이 지역 신문사 사회부에서 일을 하는 유효상 기자야.
아, 기자분.
뭐 경찰과 때려야 뗄 수 없지.
사건 기사를 쓰다 보니까 매일같이 경찰서에 가서 그날 있었던 사건들을 확인했대.
그러다 보니 이렇게 형사들과 친하게 지냈던 거야. 경찰서로 출근하다시피 했던 유 기자는
어느 날 왠지 모를 기자의 촉을 탁 세우게 됐어.
사건 기자 특성상 아침과 저녁에 경찰서를 한 바퀴씩 순회를 합니다. 이게 일본말로 사스마와리라고 하는데, 그래서 경찰서를 한 바퀴씩 돌 때마다 그날그날 있었던 사건들을 체크하게 되는데,
처음에 기자 되면 저거부터 배우거든.
형사팀장 한 분이